짜잔! 오늘은 십일월 사일입니다. 어제는 제가 서류 업무가 좀 볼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어제는 하루 어 뭐 정리하느라고 쉬었고요. 어 오늘 지금 열두 시 십 분에 쳐도다 출발했습니다. 김포에서, 김포 양촌에서 그 발안 갑니다. 확탁 오 톤 확탁이고요. 어, 요금은 십일만 원입니다. 지금 요게 대우 차량인데 얘가 좀 높은 차량이거든요. 대우는 좀, 어, 차가 높아요. 일반 오 톤보다도 더 높습니다. 이게 높이가 어느 정도냐면 지금 요 앞에 저 차량이 뭐죠? 쉐보레, 쉐보레 뭐야 이게? 어, 아무튼 쉐보레 약간, 어, 승용차보다는 높은 뭐 에스유브이 같은 그런 스포티지만한 차량인데 제가 제, 저 차 지붕보다 제 발이 높습니다. 현재 제 발 위치가. 그리고 앞에가 삼 점 오 톤이거든요. 삼 점 오 톤 그 지붕 꼭대기가 한 제 배 정도 위치? 어, 그 정도 돼요. 배꼽 정도 위치. 그만큼 높아요, 차량이 좀. 어쨌든 조심히 몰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요 차량 같은 경우는 기아는 하이 로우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옆에 버튼 있죠? 그래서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팔 단입니다. 로우에서 사 단, 그 다음에 하이에서 또 사 단이 있죠. 그래서 총 팔 단짜리 기어고요. 뭐 운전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사 단까지 넣고 그 다음에 넣을 때 버튼 위로 올려갖고 하이 눌러, 하이 옆에 버튼 올려서 그냥 똑같이 또 기어 변속하면 됩니다. 그럼 저는 안전하게 발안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뿅! 따당! 향남의 유창공업사라는 데서 일 끝났습니다. 운행은 한 시간 반 정도 했습니다. 원래 한, 어, 아, 아, 아니다. 운행, 운행 한 시간 반, 어, 주유 십 분 해갖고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했네요. 어, 일단 여기 콜이 없어요. 계속 오면서도 봤는데 전반적으로 전국적으로 콜이 없나 봅니다. 탁송 콜이 경기가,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신차, 신차 판매도 안 되고 요즘에 탁송이 좀 힘들죠. 음, 그럼 저는 여기서 아하, 여기서 한번 콜 한번 잡아볼게요. 뿅.
짜잔, 여기는 발안에 발안 화물차 매매단지예요. 어, 제가 착지 끝난 데랑 한 이백 미터? 다시 한번 영상 킬게요. 전화 들어와서. 짜잔, 아까 고객님한테 전화 와서, 어, 전화 끊었고요. 쪼기 쪼기 있는 데서 끝났어요. 불과 몇백 미터 밖에 안 됩니다. 한 이백 미터, 삼백 미터. 여기 화물차 매매단지라고 있어요. 발안에. 요 차량이고요. 오토입니다. 신차예요. 거의 사천 몇백 밖에 안 탄 차입니다. 그러면 요거 끌고 가보겠습니다. 요금은 별로 좋진 않아요. 팔만 오천 원입니다. 뿅. 따당, 운행 끝났습니다. 김포, 아니 김포래. 여기 인천 서구 당하동 도착했습니다. 어, 요거 오 톤 <coughs> 요거 끌고 왔고요. 어, 완전 오토라 편하게 왔습니다. 새 차라. 새 차는 아니네요. 예, 아까 사천 몇백 탄 줄 알았는데, 어, 십만 탄 차네요. 어, 일단 거의 뭐 십만이면 트럭은 새 차입니다. 새 차. 잘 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근데 고객님이 제가 미리 전화를 드렸어야 되는데 거의 도착할 때쯤 전화 드려서 고객님 기다리고 있어요. 아, 되게 안 오시네. 금방 온다 그러더니. 일단은 아직 갈 만한 콜이 없기 때문에 그냥 콜 보면서 기다리고 있어요. 뿅. 짜잔. 와, 해가 엄청 짧아지긴 했네요. 몇 시야 지금? 아직 여섯 시도 안 됐는데 깜깜해졌어요. 화면은 조금 밝게 나, 나오긴 하는데 이게 저조도 카메라라 좀 밝게는 나오는데 어우, 껌껌해요 이제. 어, 저는 어디야? 어, 여기 김포 향산리에서 안양 가는 콜 잡았고 박탁입니다. 팔 점 오 톤. 요금은 좋진 않지만 육만 원이에요. 일단 가볼게요. 뿅. 따당. 이 트럭이에요. 만트럭 팔 점 오 장축입니다. 어우, 엄청 기네. 뭐 차는 차는 좋아 보여서 괜찮은데, 아, 요금이 똥이네요. 지금 검색해보니까 한 시간 반 걸려요. 안양까지 차 밀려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높아라.
뭐야, 슬리퍼 신고 타라고 슬리퍼가 있나? 안 신어. 그러면 저는 안양으로 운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차 오토인가? 어, 오토네요. <laughs> 그건 다행이네. 갑니다. 뿅. 따당. 어, 네, 끝났습니다. 어, 여기 서안양 우체국 앞에서 끝났고, 운행은 딱 칠십 분 걸렸네요. 어, 원래 한 시간 반 걸렸는데 내비상으로 어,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 그러면 저는 다음 콜 잡아볼게요. 지금 제가 티맵이 플래티넘 등급이 됐잖아요. 어, 티맵이 콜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요금이 분당 천 원이 아니어가지고 지금 안 가고 있어요. 바로 근처에 두 콜이나 떠 있는데 오십구 분 운행에 삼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사십이 분 운행에 삼만 오천 원까지 떴는데 안 가고 있습니다. 음, 분당 천 원이 만약에 된다 그러면 그때 가보도록 할게요. 뿅. 따당. 어, 여기는 안양의 어, 롯데백화점 바로 건너편입니다. 지금 저는, 어, 오늘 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일 낮에 하는 일 때문에 차가 평택 동삭동에 있거든요. 어, 지금 저는 아까 콜 끝나고 나서 한 꽤 콜 안 잡고 있었어요. 어, 아는 형님 여기 안양에서 술 드시고 계셔갖고 거기 잠깐 들렸다가 인사드리고 왔어요. 지금 시간이 이제 늦었습니다. 아홉 시 사십육 분이고요. 어, 저는 일단 동삭동을 가야 됩니다. 차를 찾고 내일 또 현장이 동백역 있는데요. 동백역 바로 앞에 있는 공원, 네, 물놀이장 거기, 어, 시공하러 가야 돼서 일단 동삭동에 차를 찾으러 가는 게 이제 저의 미션입니다. 오늘 일단 콜 많이 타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오늘은. 그러면 저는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뿅. 따당. 아, 콜 스타트 합니다. 대리. 어, 관양동에서, 어, 호계동 가는 거 이만 팔천 원짜리 잡았습니다. 티맵으로. 티맵 플레이니까 좋은 콜 보여주네요. <laughs> 뿅.
따당, 호계동 끝났습니다. 약간 남쪽으로 내려왔죠? 아까 있던 데보다. 어, 운행은 경유가 하나 있었는데 완전 가는 길, 완전 가는 길인데 원래 아파트를 들어갔다 나오는 걸로 내비가 찍히더라고요. 근데 아파트 입구에 내리셔서, 어, 운행은 십사 분밖에 안 걸렸어요. 경유지 포함해서. 어, 완전 꿀이죠. 시간당 이천 원, 아, 분당 이천 원 콜이 됐어요. 그럼 저는 또 남쪽으로 내려가는 콜을 잡아볼게요. 뿅. 와, 진짜 일 있는 날만 이런 거 주네요. <laughs> 강릉 십칠만 원짜리 못 가죠. 내일 일 있어서. 아까 전주도 이십만 원짜리 있었거든요. 확탁 삼 점 오 톤 스카이 차량이었는데 아까 초저녁에 여섯 시 전이었던 것 같은데, 음, 그것도 아까 못 갔습니다. 김포에서. 참 진짜 일 없는 날 좀 주지. 뿅. 따당. 저는 콜 하나 잡았고요. 일단 남진을 해야 되니까 봉담, 봉담으로 내려갑니다. 요금 삼만 원이고요. 일단 뭐 더 좋은 요금도 있는데, 음, 일단 남쪽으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요 봉담 가는 거 잡았습니다. 한 칠백 미터 떨어진 데서 잡았고, 어, 또 금방 왔습니다. 수-, 고객님보다 빨리 왔어요. 뿅. 따당. 아, 봉담 센트럴 푸르지오에서 끝났습니다. 운행은 이십육 분, 이십칠 분 정도 했네. 이십칠 분. 딱 이십칠 분 했구나. 이십칠 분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저는 또 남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어찌됐든 평택을 가야 됩니다. 뿅. 따단, 콜 잡았습니다. 어우, 춥네. 눈물이 나오네요. 아, 추워서. 어, 바로 저는 어디야? 음, 여기 근처에서 육백 미터 뭐 이 정도 떨어진 데서 콜 잡았습니다. 여기 봉담에서 어, 어디야? 오산 수, 수청동? 아닌데 무슨 동, 아무튼 자이가요. 오산 자이갑니다. 요금 삼만 오천 원이에요. 뿅. 따당. 아, 운행 끝났습니다. 저는 그 청호동, 오산 청호동 자이에서 끝났고요. 몇 번 들어와 보긴 했는데, 아, 청호동 이름이 안 외워지나 보네요. 끝났고 운행은 이십이 분 했어요. 그리고 끝나서 휠 내리자마자 고객님한테 요금 받기 전에, 어, 누읍동에서 평택 가는 거 오만 천 원짜리 경유가 있긴 한데 뭐 많이 도는 경우는 아니, 아니라 오만 천 원짜리 잡았습니다. 티맵으로.
그러면 저는 평택 가면 이제 차를 찾으면 되겠죠? 세교동, 평택 세교동 들어갑니다. 그리고 고객님이 어, 지금 계좌이체를 해주시려고 그랬는데 어, 지금 점검 시간이어가지고 딱 열두 시였거든요. 내렸을 때가. 그래서 계좌이체가 안, 안 된다 그래서 어, 현금 이만 오천 원 받았고요. 요금 삼만 칠천 원 중에. 그리고 어, 잠시만요. 다시 켰고요. 그리고 뭐야, 십 달러 받았, 아, 잠깐만. 십 달러가 아니지. 아무튼 달러로 받았어요. 나머지는. 맞나? 어쨌든 달러로 받아서 조금 더 받았어요. 많이는 아니고 한 이천 원 정도 더 받은 것 같아요. 뿅! 따단. 아, 끝났습니다. 평택 세교동에서 끝났고요. 여기 맥도날드 있는 데 있잖아요. 평택 세교. 그 건너편에 아파트예요. 어, 제 차 세우는 데까지 여기서 어, 불과 동삭동이니까 한 이 킬로미터도 안 될 거예요, 아마. 이 킬로미터 정도 될래나? 엄청 가깝습니다. 어쨌든 어, 일단 완벽하게 왔네요. 끊어 끊어서. 이게 원래 목표였거든요, 오늘. 끊어 끊어서 오는 거. 잘 왔습니다. 운행은 삼십칠 분밖에 안 했어요. 원동이 완전 가는 길 경유라 좋네요. 티맵하고 카카오하고 경유요금을 잘 주나봐요. 그러면 저는 일단 차인 대로 차 찾고 오늘은 삥을 좀 더 탈까요? 아니면 일을 그만할까요? 좀 고민 좀 해볼게요. 뿅. 따단. <clears throat> 차 찾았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일 마치도록 할게요. 내일 아침에 동백역 앞에 그 동백역 있는데 보면 공원이 있거든요. 음, 제 이름은 기억이 안 나네요. 그 공원에 그 물놀이 뭐 아무튼 뭐 조합놀이는 아니고 그 물놀이 단품 물 나오는 것들 뭐 이런 거 몇 개 설치하러 갑니다. 그거 하고 여기 제 차 찾은데 바로 앞에 여기 <laughs> 여기가 무슨 공원이야? 모산, 모산공원인가 그래요. 동삭동에. 여기 지금 물놀이 시공하는 현장 마무리가 될지 모르겠는데 내일 마무리하러 와야 됩니다. 아, 오전에, 아침에 일찍 거기 몇 개 설치하고 여기 와, 와서 여기 마무리 할 예정입니다. 아, 일단은 오늘은 차를 여기다 놔두고 갔어가지고 어, 음, 차 찾으러 그냥 왔고요.
뭐 아까 좋은 콜들 있었죠. 탈만한 거. 특히 뭐 전주 가는 건 좀 아까워요. 아, 제가 오늘 내일 낮에 하는 일이 없었다고 하면 전주를 갔었을 거예요. 가서 뭐 어떻게든 탁송을 타고 오든, 어, 탁송 탈 시간은 아니, 도착하면 탁, 탈 시간은 아니지만 뭐 늦게 나오는 탁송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대리 타고 올라왔겠죠.
약 육백 미터 앞 삼교차로에서 용인 양성 방면 우회전입니다.
어떻게든 뭐 대전을 거쳐서 오든 어떻게든 왔을 건데 그거 못한 게 살짝 아쉽네요.
약 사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그것도 있었고 아까 별로 좋은 콜은 아니었지만 강릉 가는 거 십칠만 원짜리 또 자배로 들어왔어요. <laughs> 한 육백 미터 지점에서 자배로 들어왔어가지고 그것도 있었고 뭐 그렇습니다. 오늘은 뭐 탁송으로 일단 아까 얼마 했죠? 오늘 확탁을 세 개 탔죠. 그래서 뭐 긴 확탁은 아니었고 확탁 세 개 타가지고 확탁 탁송으로 뭐 이십 몇만 원 했죠. 이십 한 뭐 사, 오만 원 정도, 십일만 원, 구만 원, 얼마야? 어, 아까 그 두 번째 탁송한 거 팔만 오천 원이었는데 구만 원 송금해 주셨어요, 고객님이. 그래서 이십육만 원 했네요, 탁송으로. 탁송으로 이십육만 원을 하고 대리는 적극적으로 타질 못해, 못하는 상태였으니까 차를 찾으러 와야 되고, 대리 총 일곱 콜 탔거든요. 대리 네 콜 타면서 끊어 끊어서 왔습니다. 한 번에 다이렉트로 오면은 평택, 만약에 평택까지 제가 아까 안양에서 평택까지 온다고 하면 뭐 오만 원, 육만 원 뭐 이렇게밖에 못 받고 오잖아요. 아까 뭐 피크타임도 아니었고 하니까. 아까 평택 가는 콜 있었습니다. 아, 안양에서. 근데 안 잡죠. 단가가 너무 구리고 해서 끊어 끊어 올 생각을 했고, 그래서 안양에서, 어, 호계까지 잠깐 조금 그 안양, 안양동에서 호계까지 조금 밑으로 살짝 내려왔다가 호계에서 봉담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봉담에서 오산 청호동 들어갔다가 어, 누읍동에서 평택 세교 들어왔습니다. 세교 들어오니까 제 차인 데까지 딱 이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 하더라고요. 직선거리는 뭐 더 짧았지만 약간 돌아서 라이딩 해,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완벽하게 차인 데까지 거의 온 거나 다름없죠. 그렇게 해갖고 오늘 뭐 총 매출은
약 삼백 미터 앞 동산교차로에서 용인 양성 방면 우회전입니다.
어, 사십만 팔천 원 했고, 팁을 아까 뭐 조금 조금씩 받았어요. 많이는 아니었고 뭐 몇천 원, 오천 원, 몇천 원 뭐 이렇게 받아가지고 순이익은 뭐 한 삼십이만 팔천이백 원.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근데 여기서 뭐 톨비, 톨비는 좀 빠져야 되니까 음, 한 삼십이만 원 정도 한 것 같아요, 순이익은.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탔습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어요. 너무 추워요. 어, 라이딩 잠깐 하는데도 어우, 손이 엄청 시렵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육십
음, 방안에 이제 신경을 좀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바라클라바랑 다 챙겨왔거든요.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어, 약간 기모 있는 바라클라바랑 다 챙겨왔는데 목이 춥기, 어, 물론 목도 춥지만 손이 엄청 추운 것 같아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손이. 어, 제가 또 손이 워낙 또 그, <laughs> 어, 지병이 있기 때문에 손이 월, 워낙 약간만 쌀쌀해져도 엄청 차가워지거든요. 그래서 장갑을 끼고 이, 일을 했거든요, 오늘. 어, 장갑을 끼고 했는데도 손이 시렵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방안에 좀 더 다들 신경을 쓰셔, 쓰셔야 될 시기가 왔습니다, 이제.
약 삼백 미터 앞 동산 교차로에서 용인 양성 방면 좌회전입니다.
오늘 뭐 안에 조끼도 이게 오리털인가? 어, 오리털 얇은, 어, 조끼 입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상체나 이런 데는 방안이 뚫리지 않았는데 손하고 이제 이런 데는, 얼굴 이런 데는 춥더라고요. 이제 헬멧도 좀 이렇게 쉴드를 내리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맨날 그 모자 쓰고 쉴드를 안 하고 다녔는데 이제 쉴드 있는 헬멧을 쓰셔야 될 때예요. 라이딩을 살짝만 해도 장비기사님들은 라이딩만 살짝 해도 눈물이 아마 나실 거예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겨울에는 눈이 많이 시렵습니다. 그러니까 쉴드가 꼭 약간 긴, 긴 것들이나 풀 페이스를 쓰면 좋긴 한데 풀 페이스가 좀 번거롭다 하시면 약간, 어, 턱까지라도 코, 코 밑으로 내려오는, 어, 그런 쉴드 있는 걸 쓰시고 balaclava를, 어, 위로, 목에서 이제 위로 좀 올려가지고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는 방한이 되니까. 완전 한겨울에는 풀 페이스 쓰는 게, 작년에 풀 페이스 써봤더니 풀 페이스 쓰는 게 확실히 낫더라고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좀 불편하죠, 풀 페이스는. 어, 매번 헬멧을 벗어야 되고 썼다 벗었다 썼다 벗었다 하는 게 좀 불편해가지고 그게 귀찮아가지고 귀차니즘 때문에 어, 콜 탈 때도 거의 헬멧을 쓰고 타잖아요, 저는. 오늘 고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너무 막 우-, 어, 꼭 헬멧을 쓰고 운전을 하-, 하셔야 되냐고 막 웃으시더라고요. 예, 귀찮아서 그냥 안 벗는다고 했습니다. 어, 어쨌든 다들 고생하셨고, 요즘에 탁송콜도 잠시만요. 어, 다시 킬게요. 어, 저기 뭐냐, 전화 와서 잠깐 끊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오늘 뭐 삼십이만 원쯤 수익했고, 어쨌든 잘 차 찾고 그랬습니다. 다들 일단 방안에 꼭 신경 쓰시고, 음, 너무 이제 장비 처음 타시는 기사님들이 엄청 많을 거예요. 왜냐면 장비 기사님들이 엄청 많이 늘었거든요. 어, 최근에도 뭐 일 년 새에 엄청 많이 늘었기 때문에 겨울을 다 겪어보시지 않은 기사님들도 꽤 많아요, 지금. 근데 저는 딱 한 번 겨울을 겪어봤는데 정말 춥습니다. 장비 하시는 분들은 진짜 진짜 추워요. 그냥, 어, 살면서 거의 못 느껴본, 못 느껴본 정도의 추위를 느끼실 거예요. 추운데 거기, 거기다 장비까지 타잖아요? 장난 아닙니다. 오토바이 타셨던 분들은 아시겠네요. 겨울에 타면은 거의 몸이 구, 굳을 정도로 추워요. 오토바이 타고 집에 가면은 뜨끈한 뭐 아랫목 같은 데 들어간다 하더라도, 전기장판 같은 데 들어간다 하더라도 몸이 굳어서 안 풀려요. 장비도 다 똑같습니다. 완전 노출돼, 노출돼서 다니는 거라 진짜 방안에 신경 쓰셔야 돼요. 그러면 다들 고생하셨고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현장 근처에. 어, 그러면 저는 여기 근처에서 어디서 자고, 어, 좀 이따가 일곱 시부터, 아침 일곱 시부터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들어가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